얘 나, 얘 나올 거야. 아니, 나 아까 그 보급 애들이야. 조심하자. 나올 때 쏘자.
이 층 클리어 시키고 오면 안 되나?
이제 클리어 치자. 어, 클리어 치자.
응.
쭉 가자.
여기는 없어?
없다. 응. 누나가 이 층 써봐. 내가 이 층 쓸게.
응. 나오거든?
아. 핑. 경박사 있어, 이거는.
응.
우리 앞에 가긴 가야 돼. 끝났고.
왼쪽 나갈게.
아, 나가. 차 뒤. 바사 왼쪽. 뛰자.
응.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아, 여기 좋아. 피 한번 감고 올라갈게, 누나.
응.
다섯 명 남았어. 하나 핑 누나.
우리, 어, 저거랑, 우리 지금 머리 위 둘.
응.
오른쪽을 밀까, 차라리?
어.
일 번을?
기다려봐. 일 번. 이 대 이 대 이 같아. 일 번 하나 보여. 여기다 픽업 봐줄게. 아, 못 눕혔다. 단차 매달려 있어봐. 왼쪽 하나 누웠고. 깜짝이야. 눈 앞에 나무 있어?
아니, 딱 중간에.
응.
폭 터진 데 있지.
아, 여기 보인다. 이제.
아, 씨발. 어, 나 죽을, 나 죽겠다. 아, 이거 왜 언더로 돼 있냐? 연막, 연막에 폭.
아,
아, 씨발, 연막에 폭인데 내가 죽냐?
이쪽 와볼래?
우리 붙을까?
아니, 여기 살릴게. 폭생 쪽에 있었어.
살리지 마. 여기 둘이다. 나무. 내가 몸 보여줄게, 이렇게.
응.
일부러 보여줬어.
아.
시간 끈 거야. 네 앞에 나무 오른쪽 하나, 하나씩 있다.
응.
나무마다. 나이스. 그리고 뭐, 나, 위에 나무. 뒤로 넘어가자. 이거 다 줄게.
응. 오탄 조금만 버려줄래? 오른쪽 사람 들렸다, 누나.
응.
저 나무 있다. 그 자리 먹고 있어봐.
응. 어, 저 뭐야, 핵이야?
어?
어, 나무보다 훨씬 왼쪽이야.
아. 천천히.
나이스.
어때?
와.
시야로 쟤네, 쟤, 나, 나 여기 있는 것처럼 시야 빼주는 거 어때? 기절해가지고. 씨발놈도 저 나만 쳐다보네. 병신 새끼.
그니까 크랙 좋은데 누나? 와, 다행이다.
야, 우리 계속 치킨 먹자.
그래?
응, 계속 치킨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지금. 오빠, 그럼 우리 연치로 간다, 계속. 아, 오늘 하루 종일 중에 지금이 제일 재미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오치킨 싹 가능이잖아. 어, 어.
응.
응, 그래, 오치킨으로 가.
오, 연시?
연치 필요 없어. 그냥 치킨만 먹으면 돼. 다섯 번.
확인했어.
오빠 같이 했는데 말뮤야, 말뮤. 아싸라. 어, 재밌다, 근데. 만개리.
응, 에어란겔 좋은데?
음.
와, 근데 누나 전판 크랙 플레이 때문에 진짜 그거 했다. 좋았다.
오히려 기절해서 더 편했다.
일회용 이님 별풍선 천 개. 누나 잘 놀아줘요.
아이고, 뭐야! 천개, 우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꼭 지금 씻었으면 캠 키고 바로 그냥 구십 도 인사 박았을 텐데. 아, 기분 레전드. 갑니다. 치킨 네 번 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좋다. 가보죠.
말 안 된다, 천 개. 우와, 처음 받아본다. 스쿨 한 번 더 가자. 어, 스쿨에서 사니까 뭔가 잘 되는데?
어, 좋다. 어.
너 뭐 먹어?
어, 얼음.
얼음?
어. 근데 방금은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그래? 뭔가 이렇게 막 깨물어 먹는 소리 났는데?
응. 안, 안 먹었어, 방금.
어.
얼음 엄마가 갖다 줬어, 먹으라고. 그래서.
덥긴 하지.
오늘 하루 종일 중에 지금이 제일 재밌다.
음.
어떻게 방송 열한 시간 했는데 지금이 제일 재밌어? <laughs> 우리 말미랑 야무지게 놀다 가야 되겠다. 어. 실내기 안 가길 잘했지?
음. 지금 멘탈 치료로 됐, 치료됐어.
<laughs>
어, 와, 좀 많이 온다, 누나.
응.
완옥은 우리가 좀 빠른데? 완옥 가볼게.
오케이. 나는 오, 어, 어, 너랑 비슷한데. 총 없다. 아, 총 없다. 두 번면 내려와.
어, 하나 잡았어.
응.
내 앞에 하나 있어.
들어간다.
옥상.
완옥이지.
화, 어, 나간 거 같은데? 가만히 있어, 누나. 그냥 쭉 올라와봐. 가만히 있어. 나간 거 같아. 내 친구 학교 찍었거든.
연막 펴줄까?
응, 그러니까 앞에 먹, 먹고 여기 일 번에 펴줄래? 나이스 우상. 한 두 팀 더 있나? 천천히 하자, 여기서.
우리 발밑에 있어.
응.
아.
어, 하나 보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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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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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씨. 블루존 레전드로 깠네.
<laughs> 지랄하지 마.
<laughs> 어, 바깥발 아니야?
응, 살짝 바꿔봐요. 낙하, 낙하샷 해볼까?
나 샷건만 먹고 올게.
응.
너도 샷건 먹을래?
안 먹어, 안 먹어.
그래?
조금 잘 못 사.
그래?
차라리 이게 나아. 마이크로 우즈.
오지.
응.
우리 낙하에서 성태 뺏어볼까?
응.
어! 뭐야, 잡았어. 어디지? 사운드 들어보자.
없는 것 같아. 지금 온다. 일 층? 끝.
또 있을 건데.
어, 더 있을 건데?
응. 분명 더 있을 거야.
사운드 들린다, 누나. 들었지?
옥상 아니야?
아, 옥상. 낙하 조심해. 나 드링크 좀 먹을게.
응?
둘.